안녕하세요 여러분, 조기은퇴하고 제주살이 하고 있는 파이어족 파린입니다. 여러분, 여름휴가 잘 보내시고 계신가요? 저는 아무래도 제가 제주도에 살다 보니까 여름휴가 기간이 가장 바쁜 것 같아요. 매주 손님을 맞이하고 있고 정신없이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요. 어, 그러다 보니까 주변 분들이 많이들 어, 제주도의 맛집이나 가볼 만한 곳들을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제주도 여행 꿀팁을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그럼 영상 시작해 볼게요. 안녕하세요. 아, 여러분, 그런 말들이 요즘 많더라고요. 제주도의 물가가 너무 비싸서 제주도를 가느니 동남아를 간다, 이런 말들이 많이 있던데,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가성비 좋게 제주도 여행하는 꿀팁을 오늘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우선 저는 제주도에 내려온 지 십 개월 차인 아직 햇병아리 제주도민입니다. 제가 제주도에 오래 산 건 아니지만 그래도 도움이 되시기 바라는 마음에 제가 가봤던 데 위주로, 그리고 직접 경험했던 거 위주로 제가 오늘 설명을 한번 해드리려고 해요. 먼저 제주도 여행을 준비하시려면 비행기 표도 준비하셔야 되고, 그리고 렌트카, 숙소를 알아보실 텐데요. 어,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일단 저는 네이버에 제주도 비행기표를 먼저 검색을 합니다. 그 다음에 날짜와 인원을 다 설정을 하고요. 정렬을 낮은 가격 순으로 설정을 해요. 그리고 비행기표를 검색을 합니다. 어, 그리고 그중 가장 저렴한 표를 보는 게 아니라 우선 시간대를 먼저 확인을 해요. 제주도에 올 때는 아침에서 낮 시간대 시간표를 설정을 하고, 육지에 갈 때는 오후 시간대 비행기표에 그 맞춰서 표를 선택을 해놔요. 그리고 제가 최종적으로 결정했던 항공사 홈페이지에 다시 들어가 봅니다. 그 다음에 홈페이지 가격과 네이버 항공권 가격을 비교를 해본 다음에 조금 더 저렴한 표로 비행기를 구매해서 예매를 하고 있어요. 저는 이렇게 해서 보통 비수기 가격 기준으로 인당 왕복 한 오만 원 정도대에 결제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렌트카 경우에는 저희 집에 오는 손님의 대부분은 보통 저희 차를 다 타고 이동을 하지만, 어, 인원이 많은 경우에는 저희가 추가로 차가 필요한 경우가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돌하루팡이라는 가격 비교 업체를 사용하고 있어요. 여기를 통해서 렌트를 하고 있는데, 여기를 제가 여러 군데를 한번 알아보긴 했는데 저는 여기가 가장 가격 비교하기 제일 괜찮았던 것 같아요. 이렇게 렌트카는 설정을 하고, 그리고 숙소는 정말 각 지역마다 너무나 다양한 형태의 숙소가 있어서 추천드리기는 좀 힘들지만 가성비를 추구한다 하시면 레지던스 스타일의 그런 호텔을 추천드립니다.
제가 사는 지역은 서귀포 올레시장과 중문 사이에 위치하고 있어요. 어, 그래서 저희 대부분의 저희 손님들이 오시면 저희 집에서 숙박을 하긴 하지만 인원이 많은 경우에는 주변의 호텔을 저희가 잡아드리는데요. 저희 집 주변에는 신신호텔, 그리고 제주도 푸른호텔, 그리고 그랜드 밀리언스 호텔, 뭐 이스턴 호텔 요렇게가 있는데, 여기가 팔월 일일이죠. 제일 비싼 성수기 기준으로 했을 때도 어, 이 인 기준 뭐 일 박에 삼만 원대에서 사만 원대에도 숙소로 숙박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 숙소에서 잠만 잘 거다 하면은 그 지역, 가시는 곳 지역의 어, 레지던스형의 호텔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코스를 짜는 간략한 팁을 제가 드리자면, 일단 먼저 제주도의 지도를 펼쳐보고 그리고 그 다음에 코스를 짜시는 걸 추천드리는데요. 먼저 가고 싶은 곳들을 지도에 표시를 해놔요. 그 다음에 지역별로 묶어서 여행을 하시면 어, 훨씬 더 어, 효율적으로 미리 체크해서 훨씬 더 효율적으로 여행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이제 예약을 다 하고 제주도에 왔는데 비가 오는 거예요. 어, 그러면 너무 속상하시겠죠? 어, 저는 현재 지금 제가 서귀포에 있는 혁신도시라는 지역에 살고 있는데, 저기 최근 한 달 동안 날씨가 그렇게 햇빛이 쨍쨍했던 적이 한 일주일 정도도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흐리고 바람도 불고 날씨도 비도 오고 막 그랬었는데, 제가 막상 제주도에 놀러 왔는데 날씨가 좋지 않으면 기분이 안 좋잖아요. 그래서 기분 안 좋게 노시면 안 되니까 제가 세 가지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날씨인데요. 제주도에는 여름이 습하고 바람도 굉장히 많이 불어요. 그리고 비 오는 날도 많습니다. 아, 하지만 여러분 그거 아시나요? 현재 여러분이 계신 곳에 비가 온다고 해도 제주도 전체에 비가 오는 건 아니랍니다. 제주시, 서귀포시 날씨가 다 다르고요. 동서남북 날씨가 다 달라요. 어, 그래서 비 온다고 속상해 하시지 마시고 꼭 지역별로 날씨를 확인해 보시는 게 좋은데요. 어, 근데 제가 주변 분한테 듣기로는 여름에는 제주시 쪽이 좀 더 날씨가 좋다고 들었고 가을에는 서귀포 쪽이 좋다고 했는데, 제가 살아봐도 그런 것 같더라고요. 어, 분명히 저도 저희 쪽에 비가 와가지고 날씨가 안 좋아가지고 애월이나 함덕 쪽에 가니까 날씨가 굉장히 햇빛이 쨍쨍하고 날씨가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보통 한림이나 함덕, 성산, 중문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눠서 날씨를 확인을 해보고 날씨 좋은 곳으로 여행을 하는 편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다 확인을 했는데도 비가 다 온다 하면 슬퍼하지 마세요, 여러분. 비가 와도 갈 곳은 굉장히 많아요. 어, 애월에 있다고 하시면 뭐 아르떼 뮤지엄에 간다든지, 성산에 있다고 하시면 아쿠아리움을 간다든지, 그리고 아이가 있다면 안덕면에 있는 뽀로로 테마파크 뭐 이런 데를 가든지, 이렇게 각종 실내에 갈 수 있는 곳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리고 물놀이가 하고 싶다 하면은 온천이나 워터파크, 수영장 이렇게 찾아가시면 비 오는 날에도 굉장히 즐겁게 여행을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저도 최근에 친정 식구들이 저희 집에 놀러 왔었는데 비가 오는 거예요. 제주도에 왔는데 물놀이는 해야 되는데 어떡하지 이렇게 고민을 하다가 제가 산방산에 있는 탄산온천이라는 곳을 갔어요. 야외 풀이 있는 온천인데 어, 야외에서 온천을 하다 보니까 어, 더운 날씨에서 온천하는 것보다 오히려 비 맞으면서 온천을 하는 게 훨씬 더 운치 있고 기분도 좋더라고요. 온천물은 막 따뜻하고 하늘에는 막 비가 오고 막 이러니까 날씨를 즐기기엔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주변에 만약에 사-, 탄산온천을 갔다 하시는데 주변에 또 어디 가지 하신다면 주변 안덕면에 있는 포도뮤지엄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지금 여기는 서귀포 실내미술관인데 이벤트를 하고 있어요. 칠월 오일부터 구월 삼일까지 네이버로 사전 예약만 하면 누구나 무료로 관람이 가능하고, 그리고 거기에 직접 그림을 그리는 체험할 수 있는 공간도 있기 때문에 비가 올 때 서쪽에 여행을 하신다면 산방산 탄산온천과 그리고 포도뮤지엄 요 코스로 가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이제 두 번째로는 식사와 카페로 넘어가 볼 건데요. 보통 여러분은 제주도 하면 생각나는 음식이 어떤 게 있으세요? 보통은 뭐 흑돼지라든지 갈치조림이라든지 고기국수라든지 고등어회 요런 게 생각나지 않으신가요? 저도 제주도 살면서 아 정말 주변에서 맛집 알려달라는 말을 정말 많이 듣는데, 근데 저희도 똑같아요. 저희도 맥도날드 가고요. 어, 프랜차이즈 음식점 갑니다. 솔직히 관광지 음식 비싸잖아요. 한 끼에 이만 원은 기본으로 넘고 그렇게 몇 끼를 먹다 보면 순식간에 돈이 많이 써버리는데, 그래서 저는 백반집을 갑니다. 백반집을 굉장히 자주 가는데 백반집은 인당 팔천 원에서 만 원이면 가능해요. 거기에 나오는 음식 중에 제주산 돔베고기가 나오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각종 생선구이나 생선조림류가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물론 제주도에 왔으니까 제주도 유명한 맛집에 가는 걸 추천드리긴 하지만 가끔은 가성비가 좋고 배가 부르면서 맛있게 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백반집이나 한식 뷔페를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자주 가는 곳 세 곳을 추천드리자면 어, 일단 저는 서귀포 서우동에 위치한 뜰채라는 곳을 자주 가요. 여기는 진짜 도민분들이 자주 가시는 식사하러 가시는 곳인데 만 원짜리 백반 정식을 주문하면은 제육고기나 생선구이, 국 약간 요런 구성으로, 음식은 날마다 다르지만 대부분 요런 구성으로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저는 갈 때마다 만족을 하고, 그리고 대부분 저희 손님이 오셨을 때 한 번씩 모시고 가는 곳이에요. 근데 가봤던 분들은 대부분 다 만족을 하시더라고요.
또 다른 가성비 음식점으로 추천드릴 곳은 서귀포 동홍동에 위치한 용이식당입니다. 여기는 제주식 두루치기를 파는 곳이에요. 여러분, 제주식 두루치기 아시나요? 제주식 두루치기는 제육이랑 각종 야채를 같이 볶아서 먹는 두루치기를 말하는데요. 여기는 인당 구천 원에 배부르게 즐길 수 있어서 추천해드려요. 여기는 두루치기 단 한 가지 메뉴만 있어요. 밥과 국 다 무료고요. 볶음밥도 무료예요. 하지만 모든 게 다 셀프. 그리고 주류도 여기 안에서 팔지 않아요. 주류도 각자 개개인 다 사들고 와서 마실 수 있기 때문에 어, 정말 순수하게 고깃값만 들어가는 곳입니다. 그래서 저렴하게 술 마시면서 고기가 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용의식당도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여기는 위치가 서귀포 올레시장 근처에 있어요. 그래서 주변에 시장을 구경하러 오셨다 하시면 가시는 길에 한 번쯤 들려서 마시는, 드시는 것도 좋고요. 거, 여기가 아니더라도 제주식 두루치기는 웬만하면 만 원 정도 이내에 다 가능하시니까 주변에 한번 그 제주식 두루치기라고 이제 검색을 해보고 찾아가 보시는 것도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마지막 식당 추천은 서귀포 중문에 위치한 더본호텔의 탐모라입니다. 여기는 백종원님이 운영하시는 호텔의 뷔페인데요. 여기는 성인 만 오천 원 가격으로 이용할 수 있는 곳이에요. 연어회도 나오고 쌀국수도 직접 주문해서 먹을 수 있고, 그리고 각종 한식 메뉴랑 빵이랑 커피가 있는 곳이에요. 음식도 하나같이 다 맛이 있고 빵도 맛있고 커피도 맛있으면서 어, 다양하게 음식을 즐기고 싶다 하시면 탐모라 여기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팁이 있어요. 여기는 tabling 서비스를 이용하는 곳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사전에 미리 원격 줄서기 tabling 어플을 다운받으셔서 원격 줄서기를 하고 가시면 웨이팅 없이 뷔페를 즐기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요즘 제주도 착한 가격 업소라고 해서 제주도에서 직접 선정한 가격이 저렴한 곳을 소개해주는 곳이 있으니까 제가 더보기란에 링크 남겨드릴게요. 링크 참고하셔서 가성비 좋은 식당 찾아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어, 이제 카페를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흔히 바다가 보이는 ocean view 카페 하면 어, 인당 팔천 원에서 구천 원 정도 하는 곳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하지만 제주도에도 찾아보면 저렴하게 바다가 보이면서 저렴하게 커피를 마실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그중 가장 유명한 곳이 에이바우트 커피인데요. 여기는 오전 열한 시 전에 가시면 아메리카노 가격이 천구백 원에 마실 수 있어요. 함덕 그리고 하기포구점이 바다가 보이면서 어, 가성비 좋게 커피를 마실 수 있어서 좋고, 그리고 스타벅스도 바다가 보이는 ocean view인 형태가 많이 있어서 스타벅스 기프티콘이 있다고 하시면 스타벅스 가시는 것도 추천드릴게요. 스타벅스 제품 중에서 제주도에서만 파는 그런 제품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제-, 음식들도 먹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아, 근데 솔직히 제주도는 사방이 다 바다라서 그냥 길 가다가 뭐 메가나 컴포즈 커피 이런 거 한 잔 포장해가지고 바다 보면서 그냥 마시면 어, 그냥 충분히 저렴하게 즐기기 좋고요. 아, 그리고 제주도에는 컵 보증 제도를 실시하고 있어요. 각종 프랜차이즈 카페에서 일회용 컵을 사용하게 되면 각종 컵당 삼백 원씩 보증금을 받고 있는데요. 요거는 반납을 하면 다시 돌려주는 제도예요. 그래서 혹시나 내가 컵 보증금 내기 싫다 하시는 분들은 텀블러를 가지고 다니시는 것도 좋으시고요. 어, 그리고 반납은 음료를 샀던 곳이 아니어도 돼요. 그리고 그 브랜드가 아니어도 됩니다. 예를 들어 내가 빽다방에서 구매를 했는데 메가커피에서도 다 가능합니다. 컵 보증금 제도가 있는 곳은 어디든지 다 반납도 가능하니까 육지 가시기 전에 환급을 꼭 받고 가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이마트 이런 데도 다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유명한 식당이나 카페 등에서는 어, 웨이팅 어플을 사용하는 곳들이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사전에 꼭 체크해 보시고 웨이팅 어플을 이용하시면 미리 시간 낭비 안 하시고 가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제주도 음식점은 가시기 전에 꼭 전화 한번 해보고 가세요. 제주도는 생각보다 일찍 닫는 곳도 굉장히 많고요. 영업 중이라고 적혀 있는데 가보면 영업을 안 하고 있는 데들이 많아요. 영업을 막 미리 마감을 했던가 아니면 갑자기 휴무인 경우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사전에 전화를 미리 해보시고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세 번째는 바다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솔직히 여름에 제주도 오는 이유는 바로 바다 때문이죠. 저도 올 여름을 가장 제가 기대했던 이유가 바로 바다 때문이었는데요. 제가 제주도에 살다 보니까 정말 제주시랑 서귀포시랑 바다가 느낌이 너무 다르더라고요. 제주시는 기본적으로 약간 파도가 좀 잔잔하고, 어, 그리고 물살이 좀 약하고, 그리고 아이랑 놀기 좋은 반면에 서귀포시는 되게 파도가 강해요. 파도가 강하고 약간 서핑하기 좋은 느낌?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물놀이는 제주시가 좀 더 좋다고 생각이 드는데, 제가 추천드리는 바다는 제주 서쪽을 보자면 금능과 협재 이쪽 바다를 추천드릴게요. 어, 여기는 물이 잔잔해서 애들이랑 놀기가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수심이 얕아요. 그리고 바다 색도 굉장히 예뻐가지고 서쪽에 가시면 여기 바다 좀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제주 동북 쪽으로는 함덕, 김녕, 월정리 요 라인을 제가 추천드리는데요. 이 라인도 바다 색이 굉장히 예뻐요. 그리고 스노클링 포인트들이 각각 있기 때문에 여기도 제가 되게 좋아하는 장소예요.
그리고 제가 이쪽에 가다 보면 코난비치라고 어, 숨겨진 스노클링 스팟도 있으니까 이쪽 주변 가시면 한번 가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 제주도에도 갯벌이 있다는 거 알고 계시나요? 바로 서귀포 동쪽에 위치한 성산 오조리 해안입니다. 여기는 제주도에서 갯벌 체험이 가능한 곳이고요. 어, 해루질을 좋아한다 하시는 분께 추천드리고 물때 시간은 꼭 확인해 보시고 가시길 바랍니다. 이제 서귀포 남쪽의 표선바다. 여기는 서귀포에서 잔잔한 바다예요. 서귀포에서 그나마 제일 잔잔한 바다라고 보시면 되시고, 아이들이 놀기가 좋고 위에 해변들보다는 사람들이 좀 적어서 조용히 휴식을 즐기기 좋은 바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리고 서귀포 중문 색달 해수욕장도 있습니다. 여기는 어, 다른 곳에 비해서 파도가 엄청 강해요. 그래서 여기가 서핑의 성지라고 보시는데, 여기는 아이들 물놀이보다는 서핑을 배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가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 외에도 계곡이나 뭐 논짓물, 막숲, 그리고 각종 무료 물놀이장 등이 있어서 다양한 물놀이를 하실 수 있으니까 요거 참고해 보셔서 올 여름 가성비 좋은 제주여행 하시길 바랄게요. 아직 저도 제주도에 온 지 십 개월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못 가본 제주 여행지가 굉장히 많은데요. 그래도 제 기준으로 좋았었고 도움이 될 것 같은 정보들을 이야기해봤어요. 앞으로도 좋은 곳들이 있다면 여러분들께 정보 공유해드릴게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번에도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 안녕!